안녕하세요. 쿨사운드 허성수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동식앰프, 이동식스피커 등 여러가지 이름으로 불리는 일체형 스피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동식 스피커라고 불리는 이름에서 아실 수 있듯이 이동식 스피커는 보통 배터리가 내장되어서 전기가 없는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을 보통 이동식 스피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형태의 이동식 스피커는 회사, 학교, 그 다음에 동호회 등 음향에 관련된 장비를 한 번씩 사용해 보셨던 분들은 다 아실 정도로 대중적인 제품이고 많은 분야에서 꾸준하게 사용되는 형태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이동식 스피커는 영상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퀴가 달려 있거나 아니면 들고 다니실 수 있게 손잡이가 있는 디자인으로 된 경우가 많고요. 다만 최근에는 JBL, BOSE, 파워소프트, 터보사운드, EV 등 유명한 외국 브랜드에서는 이제 우퍼, 그 다음에 column 조합형으로 진화하고 있는 추세이긴 합니다. 이러한 장비는 아무래도 음질적인 면이나 출력적인 면에서 장점이 있긴 하지만 이동식으로 불리기에는 좀 어려울 정도의 무게, 떨어지는 이동의 편의성, 무선 마이크나 플레이어를 별도로 연결해야 되는 점이 단점이라서 본인이 사용 용도에 맞게 선택을 하시는 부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동식 스피커를 선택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포인트를 5가지 정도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상담할 때 가장 많은 문의 내용을 받은 바탕으로 뽑은 포인트니까 꼭 참고해서 기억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스피커의 출력을 먼저 정하셔야 됩니다. 스피커를 사용하는 목적은 소리를 증폭시키는 역할을 하려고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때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게 스피커의 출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령 본인이 20명 정도의 작은 공간에서만 사용을 한다 라고 하실 때는 굳이 300W급의 큰 출력의 제품이 필요 없으시고 100명 정도 있는 대공간, 그러니까 큰 공간에서 사용을 한다라고 하면 이러한 300W급 제품을 사용하셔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100명의 인원이 들어가 있는 환경에서 이러한 50W짜리의 스피커를 선택을 해버린다면 이 스피커 근처에 있는 사람들은 소리가 잘 들리긴 하는데 뒤로 가거나 멀어질수록 안 들리게 되는 상황이 생겨서 이러면 스피커를 사용해야 될 이유가 없어져 버리죠. 그래서 본인이 사용해야 되는 환경에 맞는 스피커를 선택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간혹 여기서 문의 주시는 내용들이 있는데 20명 정도가 들어가는 작은 공간에서 사용을 하고 여기서 간간히 100명 정도의 인원이 들어가는 공간에서도 사용을 해야 되는 경우에 어떤 제품을 선택하면 좋을까라는 문의를 좀 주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경우에 무조건 답은 큰 제품으로 가셔야 됩니다. 작은 제품을 갔을 경우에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인원이 큰 공간에 들어갔을 때는 이 제품 가지고는 커버가 안 되기 때문에, 출력이 작은 제품으로는 커버가 안 되기 때문에 스피커를 다시 구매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기고요. 반대의 경우 작은 공간을 사용하셔야 되는 경우에는 큰 스피커라고 해도 볼륨을 줄이면 오히려 음질적인 부분에서도 메리트가 생기는 부분이라 오히려 그런 내용으로 좀 선택을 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두 번째, 스피커의 크기와 무게입니다. 이동식 스피커를 사용한다는 말은 스피커를 들고 이동을 하시면서 사용이 되는 경우가 많다는 얘기인데요. 그래서 출력 다음으로 고려해야 될 부분이 바로 무게, 크기입니다. 스피커의 출력은 제품 사이즈에 비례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 스피커가 출력이 커질수록 제품의 크기도 커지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작은 스피커는 보통 4kg, 큰 스피커의 경우 18kg 정도의 무게가 나가서 4kg짜리는 들고 다니시는데 문제는 없으시고, 근데 18kg짜리를 들고 다니시는 데는 좀 문제가 좀 있으시죠. 그래서 제품의 용도에 맞게끔 두 가지 방식, 캐리어가 있는 타입, 캐리어가 없는 타입, 이런 식으로 좀 제작이 되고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 휴대가 좀 편한 타입의 간단한 이동식 스피커로 나오고, 보통은 50W에서 200W 사이의 출력으로 만들어지고요. 이 제품들은 대신 그래서 손잡이, 캐리어는 없고 손잡이만 있는 타입으로 설계가 돼서 제작이 되고, 무게가 좀 무겁지만 출력이 좀 커야 될 경우에 사용되는 스피커들은 이런 식으로 캐리어, 손잡이가 있고 뒤에 바퀴가 달려 있어서 캐리어를 끌 수가 있고, 이런 류의 제품들은 보통 200에서 600W 이렇게 좀 크게 구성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방식, 이렇게 작은 것들 손잡이 타입 혹은 캐리어 타입 이런 식으로 좀 구성이 되고요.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내가 사용해야 될 공간이 교실 한 개 정도 사이즈다. 그래서 교실 한 개 정도에서만 사용을 주로 하고 간단하게 이동을 하신다라고 하면 이런 류의 손잡이 제품을 구매하셔도 문제 되실 건 없는데, 여기서 항상 좀 주의를 하셔야 될 부분이, 이 제품의 경우에는 무게가 가볍다고 해도 들고 다니실 때 4kg 정도의 무게가 나오고요. 이런 것들은 무게는 좀 무겁지만 여행용 캐리어가 있어서 실제로 본인이 이동해야 할 거리, 예를 들어 차량에서 내렸을 때 현장까지 가야 되는 거리를 좀 생각해 보신다면 요 작은 사이즈가 유리한지 큰 사이즈가 유리한지 좀 선택이 가능하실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어떤 경우들이 있었냐면, 인원이 그렇게 많지 않은 공간이라 이런 작은 스피커를 처음에 선택하셨던 분들도 계셨는데, 문제가 됐던 부분이 이 제품을 들고 이동을 하시는 거리가 워낙 많아지다 보니 이동하실 때 이 제품 하나만 들고 다니시는 게 아니죠. 노트북도 드시고 여러 가지 서류들도 많이 들고 다니시다 보니까 결국에는 들고 다니는 자체의 무게를 좀 버거워하셔서 이런 식으로 여행용 캐리어가 달린 제품으로 가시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사용하셔야 되는 환경에 맞게끔 본인의 이동 거리를 염두하셔서 구매에 좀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내장된 무선 마이크의 개수. 보통 이동식 제품들은 무선 마이크를 1개 혹은 2개 정도를 내장을 하고 있고, 예외적으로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빅보스나 미프로사 제품처럼 4개까지 지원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에 유선 마이크는 보통 1개 정도를 별도로 연결할 수 있어서 총 5개 정도를 사용할 수 있게끔 나오고요. 이동식 제품의 경우 무선 마이크 수신기 부분이 본체에 내장이 되어 있고 전원 공급 자체를 본체에서 받기 때문에 별도의 추가 연결 없이 바로 같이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무선 마이크는 보통 1채널의 경우 1개의 무선 마이크를 사용할 수 있고 2채널의 경우 2개의 무선 마이크를 사용할 수 있고, 여기서 사용할 수 있다는 개념은 1대1, 수신기가 1개일 경우에 동시에 최대 사용 개수 1개, 2개일 경우에 최대 사용 개수 2개, 이렇게 구성이 되셔서 구매하실 때 몇 개의 무선 마이크를 최대한 사용하실 건지를 고려하시고 구매하시는 방법을 추천드리고요. 간혹 1채널 제품을 구매하시고 추후에 수신기, 송신기를 추가로 구매해서 장착하시는 방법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금액적인 부분에서 훨씬 비싼 부분이 있어서 만약에 두 개를 사용하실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시면 처음부터 2채널 제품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마이크 개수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사용하려는 최대 마이크 채널에 맞게끔 제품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내장된 플레이어의 유형. 현재 국내 유통되는 제품은 보통 두 가지 구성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USB 플레이어, 블루투스 플레이어가 내장된 경우, 혹은 CD 플레이어까지 내장된 경우, 이 두 가지 방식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간혹 빅보스, 세코에서 나오는 제품들처럼 DVD 플레이어나 라디오 플레이어 등 특별한 플레이어를 내장된 경우도 있는데, 이 경우에는 특별한 사용 목적이 아니시면 사용하시는 경우가 거의 없어서 본인이 CD까지 사용을 하셔야 한다라 하면 CD 플레이어까지 내장된 제품을 구매하시는 게 좋고요. CD를 절대 사용할 일이 없으시다라고 하시면 기본적으로 USB 플레이어, 블루투스 플레이어가 내장된 제품을 구매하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브랜드 선택. 이동식 제품의 경우 워낙 오랜 기간 동안 제작이 되고 사용된 제품으로 세코, 카날스, 빅보스 등 여러 유통사에서 제작이 되고 있고요. 여기에 추가로 해외 브랜드도 이제는 배터리를 내장한 제품들로 이동식 스피커들이 출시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과연 어떤 이동식 제품을 선택해야 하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거고요. 그래서 일단 해외 브랜드와 국내 브랜드의 비교를 한번 해봐 드리면, 해외 브랜드의 경우에는 대부분 음질을 위주로 좀 설계되는 측면이 있고요. 왜냐하면 메이커 제품이다 보니 음질적인 부분을 무시할 수가 없어서, 그러다 보니 가격 자체가 상당히 고가에 속하고 또 이동식이라는 이름에 좀 맞지 않게끔 무게가 좀 무거워서 실제로 이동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불편함을 많이 얘기하시는 경우도 있고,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무선 마이크, 플레이어 등을 내장하고 있지 않아서 무선 마이크를 사용하는 경우에도 별도의 무선 마이크를 장착해서 사용해야 하는 상황이 생겨서 이런 부분을 좀 불편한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장점으로, 해외 유명 메이커 제품들답게 믹서, 앰프, 스피커를 별도로 설치하는 수준에는 못 미치겠지만 어느 정도 음질의 퀄리티가 보장이 된다는 점, 또 사용이나 구매 시에도 음향 장비를 전혀 모르시는 분들이 보셔도 알 수 있는 메이커, 예를 들어 JBL, BOSE 같은 메이커가 달려있기 때문에 누가 봐도 이건 좀 좋은 제품 브랜드다 이렇게 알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좀 있고요. 그에 반해 국산 제품들로 가면 국산 제품도 예전에는 음질이 좀 많이 떨어진다라는 편견이 있었던 게 사실이고, 실제로 그런 측면도 좀 많이 있었는데, 워낙 오랜 기간 동안 제작이 되고 생산이 되고 성능 개선이 많이 이루어진 상황이라 이제는 어느 정도 퀄리티가 좀 보장이 된다고 보면 되고요. 무선 마이크가 내장이 돼 있고 플레이어가 내장이 돼 있는 부분들로 특히 또 에코도 보통 지원이 돼서 그렇게 사용하신 분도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JBL이나 이런 해외 브랜드를 사용하시다가도 결국에 국산 브랜드를 같이 중복해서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국산 브랜드로 아예 넘어가시는 부분도 있고, 특히나 금액적인 부분에 대한 메리트도 상당히 큰 편이죠. 그래서 해외 브랜드와 국산 브랜드의 차이점들은 기능적인 부분에도 좀 있는 편이어서 여기서는 선택, 그러니까 음질 위주로 갈 것이냐, 아니면 메이커를 좀 보고 갈 것이냐, 아니면 사용의 편의를 보고 갈 것이냐 하는 부분을 좀 고려해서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빼놓을 수가 없는 부분이 AS에 관련된 부분인데, 해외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음향 장비를 좀 사용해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동식 제품뿐만 아니라 AS 자체가 좀 까다로운 편일 수밖에 없고요. 왜냐하면 국내 제조가 아니고 대부분 수입 제품이다 보니 기간, 무상기간, 유상기간의 비용 그런 차이도 좀 있으시고, 그 다음에 무상기간이 끝난 유상기간에 발생되는 비용에 대해서는 청구 금액이 좀 많이 나온다던가 금액이 비싸거나 AS 기간이 좀 오래 걸린다거나 이러한 좀 단점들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에 반해 국산 제품들은 대부분 자체 생산을 하는 경우가 많아서 AS나 이런 대응에서 상당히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거의 실비 수준만 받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AS를 생각을 하는 부분도 좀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위에서 설명드린 5가지 포인트를 참고하셔서 제품을 좀 선정하신다면 좀 더 합리적이고 좋은 제품을 선택하실 가능성이 높아지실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문의사항이나 이런 부분들은 저희 유튜브 댓글에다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 내용을 바탕으로 추가 영상을 제작한다든지 이런 부분을 또 해서 영상을 추가로 작업할 예정이니까 문의사항 많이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문의사항 남기기 좀 애매하시거나 아니면 유선 상담이 좀 더 편하시다라고 하시면 언제든 저희 쪽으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상담을 진행해 드릴 수 있습니다. 연락처는 더보기란에 저희가 남겨놓을 테니까 연락 주시면 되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을 꼭 부탁드리고 그런 게 바탕으로 저희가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할 수 있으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쿨사운드였습니다.